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YG 플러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YG 플러스 최근에 좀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현재 최근에 보면 이제 강하게 상승했다 눌리목 나오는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앞서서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사 YG 플러스는 YG 엔터테인먼트의 계열사로서 음반과 음원의 유통 및 음악 플랫폼을 운영을 대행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 핵심 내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20일 나왔던 이슈네요. 한한령 해제 기대감의 엔터주 동반 급등이란 제목이 됐습니다. 동사와 함께 하이브, SM, JYP 엔터테인먼트, YG 엔터테인먼트, 스튜디오 드래곤, 콘텐트리 중앙 등이 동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K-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현재 중국에 대한 현재 뭐 관련된 모멘텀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됐고, 자, 두 번째 이슈, 그리고 이제 시진핑 주석이 우리나라 이제 10월 말에서 11월 달에 예상되고 있는 APEC 정상회담 경주에서 열립니다. 거기에 시진핑 주석이 참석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4월 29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중국에서 한국 국적 K-팝 아이돌 단독 공연 허가, 한한령 해제 신호탄에 대한 기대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동사가 이제 중국 남동부 푸젠성의 푸저우시의 문화여유국은 오늘 5월 31일 한국 남성 8인조 그룹인 이펙스의 콘서트가 정식 허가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허가 결정문이 나오면서 동사 관련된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종목들이 동반 움직이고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자, 기존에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기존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제가 기존에 분석했던 내용 그대로 있습니다. 기존에 어떻습니까? 이렇게 삼각수렴이 형성된 상태에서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큰 변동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이건 어떻습니까? 삼각수렴 후에 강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삼각수렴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하는 위치다. 그러면 현재 주가 위치는 어떠냐? 이건 지나간 과거고 현재 위치 추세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이 앞의 내용과 거의 흡사하죠.
삼각수렴이 이 앞에도 삼각수렴을 형성한 상태에서 위로 방향을 잡으면서 위로 큰 변동성이 발생됐습니다. 지금 위치도 역시 삼각수렴이 형성한 상태에서 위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삼각수렴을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충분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자, 이만큼 상승했습니다. 그대 삼각수렴 돌파할 때 요만큼 상승했습니다. 그게 그만큼 또 그만큼 상승 나온다는 보장은 없긴 하지만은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다. 그래서 충분히 이만큼 이 저점 구간에서 삼각수렴 돌파할 때 이 강하게 상승했던 만큼 충분히 이번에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삼각수렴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위로 충분히 상승한 강한 주가 변동성이 발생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3% 상승하면서 5,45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현재 구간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5,800원, 그 위에 6,500원 됐습니다. 6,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5,100원, 그 밑에 4,500원과 4,000원, 3,500원, 3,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수급 동향 외국인 한 달 동안 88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15만 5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 보험이 최근에 입질이 들어왔고요. 연기금이 사고 있습니다. 사모펀드도 입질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현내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4.3%대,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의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던 확인하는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4.3%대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가총액은 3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92만 7천 주, 최근에 188만 주, 거의 90만 주, 96만 주 정도, 96만 주 정도 한 달 사이에 증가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매일매일 대차거래가 증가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차거래는 뭡니까? 쉽게 말하면 공매도 치려는 수급 주체에서 쉽게 말하면 빌려놓은 주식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려놨다가 그걸 가지고 공매도 치고 나중에 숏커버링을 들어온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계속 대차거래가 증가하고 있다. 한 달 전 대비 대략적으로 96만 주 정도 대차거래가 증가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공매도 상황 어떤 게 된가 볼까요?
자, 공매도 같은 경우는 10% 이상 나왔던 날이 하루밖에 없습니다. 자, 공매도의 공격을 거의 지금 받고 있지 않은 상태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생각해 보셔야겠죠. 대차 거래는 매일매일 증가하고 있는데 현재 공매도는 거의 안 들어오고 있다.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주가 쭉쭉쭉 올라가 버리면은 대차 거래한 걸 다 바로 돌려주면 되는 거죠. 이자만 조금 지금 한 거기 때문에 대차 거래한 걸 다시 돌려주면 됩니다. 아니면은 자, 어느 정도 고점 위치에서 대차 거래를 통해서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현재 공매도 수급 주체에서는 대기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 둘 중 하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매도 했던 수급 주체가 대차 거래를 늘렸다가 갑자기 감소시킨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문에 대차 거래 통해서 공매도 상황이 어떻게 나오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 현재 대차 거래는 한 달 동안 거의 96만 주가 증가했지만 최근에 공매도의 공격은 거의 받지 않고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최대 주주가 YG가 되겠죠. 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YG 엔터테인먼트가 현재 33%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YG 엔터테인먼트에서 33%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BNX에서도 17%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23년도에 2,200원대에서 24년도에 1,800원대까지 다소 주춤했습니다. 영업이익도 130억 원대에서 10억 원대로 많이 감소됐죠. 당기순이익도 220억 원대에서 20억 원대로 상당히 많이 감소됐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23년 4분기 때 영업이익이 소폭 적자, 24년 1분기 때도 소폭 적자, 24년 2분기 때 다시 소폭 흑자 전환, 3분기 때 다시 소폭 적자, 4분기 때 10억 원대 흑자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크게 나오진 않지만 10억 원 내외로 현재 실적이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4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 미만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표현은 다소 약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 같은 경우는 작년 24년 작년입니다. EPS가 19원, BPS는 2,595원입니다. 자, 20원 잡더라도 10배면 200원, 100배면 2,000원입니다. 현재 PER 현재 5,400원 구간이기 때문에 PER 상당히 비싸죠. 100배, 200배가 넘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있다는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같은 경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YG 플러스 오늘 종가 5,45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적으로 외국인 현대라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5,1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순이익이 91.0% 감소했었습니다. 모멘텀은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 더불어서 K-팝 아이돌의 단독 공연이 5월 31일 날 허가됐습니다. 그래서 한한령 해제에 대한 신호탄으로 현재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추세는 60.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8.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큰 손은 이미 들어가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차트 추세상 조금 일부 남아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목표가는 6,500원이고요. 6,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다 보시면 되겠고요. 요 손절로 됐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5일선 대응하시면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1차 재매수 위치는 4,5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3,500원 구간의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한령 해제에 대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음악 서비스 매출에서 51%, 나머지에서 이제 대략 40% 형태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사는 YG 엔터테인먼트의 음반과 음원을 유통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지막 주식 전환했던 게 2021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다 매물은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 부채비율은 40%대, 유보율은 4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자, 도소매업과 금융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YG 플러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